백스윙 top, 하나, 둘, 무릎. 그렇지, 이렇게
어머, 훨씬 잘 가네?
끊었어. 와.
뭐야, 이거.
골프에서 가장 큰 차이는 무릎에서 난다고 볼 수 있어. 무릎을 쓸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수준이 많이 차이 나는 건데, 무릎 동작 좀 무서워했지만 해보니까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
음, 맞아.
어떤 동작이지? 백스윙을 한 다음에 무릎이 굽혀지면서 체중 이동하고 다시 펼 때는 여기 골반이 아랫배가 목표물을 향하는 이 동작이잖아.
음,
백스윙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이 동작이 잘 안 되느냐?
맞아.
첫 번째 이유는 백스윙에서 흐름을 끊을 수 있어야 된다.
음, 그래.
무슨 얘기냐 하면 백스윙을 해요. 이렇게 왼쪽 어깨가 충분히 들어왔지?
음,
골반이 돌아 들어갔잖아. 이때는 왼쪽 무릎이 낮아지는 느낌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그냥 이렇게 해. 그 다음에 무릎이 굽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백스윙을 하는데 굽힌다든지 백스윙이 덜 됐는데 갑자기 무릎을 굽힌다든지 하면 백스윙도 충분히 못하고 몸도 출렁출렁거리고 해서 무릎을 잘 못 쓰게 되는 거지.
어, 음,
두 번째로는 공을 칠 때 무릎 동작을 하는데 잡고 있는 부분이 없어야 된다는 거야.
음, 잡아.
그렇지? 백스윙을 했어요. 무릎 동작을 하고 무릎을 굽혔잖아.
아하,
왼쪽 무릎으로 특히 이렇게 많이 누르는 느낌 났지?
음,
이 다리를 펴면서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오른쪽 발을 땅에 딱 붙이고 있는 거야.
음,
그러면 가려고 하는데 여기가 잡고 있으니까 못 가잖아.
그래, 맞아.
그러면 동작도 잘 안 되고 무릎을 눌렀다가 그냥 정면을 보고 일어나 버리면 회전이 안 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건데, 오른쪽 발이 잡고 있는데 가려고 하니까 또 이게 충돌이 일어나지.
음, 음, 그래.
여기는 잡고 있고 여기는 가려고 하고, 그러면 무릎이 아플 수도 있는 거고 회전도 잘 안 되고, 혹은 그렇지.
맞아. 스윙도 하다 말겠다.
혹은 상체가 또 잡을 수 있어요.
어, 그래?
백스윙을 했어. 무릎을 이렇게 눌렀네. 가려고 하는데 상체가 안 가. 잡고 있잖아.
아하, 그러네.
이렇게 잡고 있지.
어허.
우리 왼쪽 어깨는 여는 연습 많이 했잖아요.
음?
그지? 이제 잘 열리기 때문에 보다 하체에 중점을 두고 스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음,
백스윙을 다 하고 흐름을 끊어. 그 다음에 왼쪽 무릎으로 스쿼트, 스쿼트 하고 다리를 펼 때는 아랫배가 목표물을 바라본다. 이렇게 생각하면 상체가 잡지 않고 따라가 주기만 하면 그냥 하체 동작의 리듬만 가지고 공을 잘 칠 수가 있어요.
아하, 그렇구나.
한번 내가 공을 그렇게 쳐볼게.
음, 좋아.
2번 아이언이란 말이야. 그치? 롱 아이언을 치는데 어려운 이유는 힘이 잘 안 나서 그렇다고 봐야 돼.
어려운데? 어허,
스윙 스피드가 필요한 거지.
그래.
힘이 필요한 거야.
오, 음,
롱 아이언을 치고 드라이버를 치고 일단은 스피드가 필요한 거지.
음, 맞아.
스피드는 어디서 난다? 하체에서 <laughs> 지면을 누르는 힘이 필요한 거야.
그렇구나. 오,
한번 공을 한번 쳐볼게. 왼쪽 무릎에 중점을 두는 거잖아. 어떻게? 백스윙을 할 때 일단 흐름을 한번 끊어야 된다. 내가 흐름을 한번 끊어볼게. 백스윙을 해서 흐름 끊었지. 그렇지?
굿샷.
지금 크게 문제가 없잖아. 그지?
문제 없네.
왜냐하면 다리를 썼기 때문에 힘이 일단 있어요.
음,
다시 한번 해볼게.
음흠.
어떻게? 일단 백스윙 top에서 흐름을 끊는다.
잠시 끊어. 음흠.
그렇지. 그러면은 백스윙을 다 한 다음에 흐름을 끊어요.
음.
백스윙을 다 한 다음에 흐름을 끊었어.
Good shot. Wow.
그 다음에 무릎 동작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는 거야. 무릎으로 누른 다음에는 어떻게?
그렇구나.
다리를 펴는 힘으로 아랫배가 목표물을 바라볼 거다.
회전. 어, 어. 그렇구나.
이 동작이 어마어마하게 힘들 것 같지만 몸에 잡는 부분이 없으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음. 그렇구나.
상체를 막 잡고 있는데 여기는 가려고 하니까 힘들지?
음흠.
혹은 오른발을 막 붙이고 있는데 여기는 가려고 하니까 힘들지?
맞아.
그런 부분만 없으면 매끄럽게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진행이 돼요.
음.
자, 어떻게 한다? 두 가지의 중점을 둔다.
두 가지.
백스윙에서 흐름을 끊는다.
음.
그 말은 takeaway 구간 지나갈 때에 오른쪽 골반 열어주면서 어깨가 먼저 출발한 거야.
음.
그치? takeaway까지는. 여기서 오른쪽 골반 열어주면서 왼쪽 어깨가 어떻게 충분히 들어오는 것을 느껴.
음.
확실하게 느껴. 조금 기다려도 돼, 여기서.
그래. 그래, 그래.
그 다음 어떻게? 왼쪽 무릎이 이렇게 스쿼트 하면서 이렇게 되는 그 느낌만 가지면 돼.
음.
나머지는 자동이다. 팔로 이렇게 하는 동작, 상체가 따라서 열리는 동작들은 그냥 자동이라고 생각을 해볼게.
어허. 어허. 그래.
자동이라고 <laughs> 생각해도 돼요.
믿어야 돼. <laughs> 그렇지.
연습 많이 했잖아요, 그치? 자, 내가 그렇게 한번 공을 쳐볼게. 그럼 어디 중점을 두지? 백스윙 top을 충분히 가져가는 거, top에서 여유 갖는 거.
응? 좋아.
그 다음 왼쪽 무릎 딱 누르면서 그냥 이렇게 되는 그 왼쪽 무릎 이 정도 느낌 있지?
그다음. 그래, 그래. 그 정도 살짝.
요것만 느끼면 돼. 그래서 그 정도만 느끼면 돼.
잡지만 않으면 잘 되겠지?
그렇지, 그렇지. 그 정도의 딱 그 느낌만 생각하면서 스윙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백스윙에서 일단 어떻게 한다? 흐름을 끊었어.
Good shot.
그렇지.
좋아요.
그 다음에 무릎 동작으로 넘어가는 거지.
어허. 음.
한번 해볼까?
좋아.
백스윙 top 올라가서 2초만 쉬어볼게.
알겠어.
백스윙 top 하나, 둘, 무릎. 그렇지, 이렇게.
어머, 훨씬 잘 가네?
이렇게 할 수 있어.
쉬어도 돼?
쉬어도 돼.
쉬어도 되구나.
쉬어도 돼.
문제 없네.
그렇지. 백스윙 충분히 못하거나 백스윙 하는데 갑자기 하체 동작 넘어가거나 이렇게 리듬이 꼬이는 것보다는 top에서 흐름을 끊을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아, 음흠. 차라리 그게 낫구나.
그렇지. 백스윙 top에서 어떻게? 하나, 둘, 무릎 가고. 그렇지.
어머, 뭐야.
훨씬 잘 맞네. 훨씬 잘 맞네.
미스샷이 거의 안 나오잖아.
그렇지.
끊어도 되네.
그렇지. 많은 실수가 리듬이 엉키는 거거든.
응.
스윙이 엉키는 거야.
맞아. 타이밍이 막 꼬일 때.
그렇지. 백스윙 하는데 갑자기 뭘 하려고 그러고, 백스윙 top도 안 갔는데 손으로 끌어내리고.
그래, 그래. 맞아. 그럼 뒷땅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백스윙 top에서 흐름을 끊어.
어허.
2초. 하나, 둘.
잘 맞잖아.
뭐야?
다 잘 맞잖아.
다 잘 맞잖아.
그러니까
이상해 보이진 않아, 스윙이?
전혀 안 이상해 보여.
진짜?
그렇지. 그러니까 타인이 보기에는 연결해서 스윙을 하는 듯 하나 나 자신은 마치 top에서 끄는 것처럼, 흐름을 끊어준 것처럼 느끼는 것이 좋은 스윙이라고 생각해야 돼.
응. 그래. 진짜?
여유가 있잖아.
아니, 근데 진짜 연속으로 다 쳤지만 끊었을 때 미스샷이 없고 방향성이 정말 좋아.
더 없지. 그만큼 백스윙을 하다 말고 내려올 때가 많다.
가 많구나.
백스윙 하는데 갑자기 손으로 끌어내리거나, 그렇지.
아, 맞아.
거기서 미스샷이 많이 나오는 거야.
좋아, 끊어보자.
하나, 둘. 봐봐. 다 잘 갔네.
뭐야? 진짜 연속으로 지금 다 잘 가잖아.
그치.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지.
이거구나.
끊었어? 그렇지. <laughs> 훨씬 잘 갔잖아.
훨씬, 훨씬 방향성이 좋아지잖아.
근데 지금 타인이 보면은 흐름을 끊었다는 걸 몰라.
어. 그래?
연결한 것처럼 보여.
나 지금 되게 인내심 필요했거든.
그렇지.
백스윙 top에서 그냥 막 내려오고 싶더라고.
그렇지. 근데 흐름을 한번 끊어주니까 훨씬 좋아지는 거지.
방향성이 좋아지네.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자,
top에서 흐름을 끊었어. 와, 정말 잘 쳤다.
뭐야, 이거. 진짜. 이거 정말 베스트 샷이잖아.